예, 예! 생방송 음악 캠프 저 원숭이 안 닮았어요.
네.
엠씨 몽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대본 없이도 진행 잘하는 엠씨 신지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야, 우리 신지 씨 그냥 블링 블링 번쩍번쩍.
네. 네.
아, 오늘 봄에 딱 맞춰서 의상이 너무 이쁜데요.
감사합니다. 우리 몽이 씨도 오늘 너무 멋있어 보여요. 저 요즘 몽이 씨가 자꾸 남자로 느껴져요.
네. 아, 진짜요?
네.
그럼 우리 이참에 방송에서 한번 사귀어볼까요?
그럴까요? 그러면 음악 캠프 할 때만 몽이 씨랑 저랑 여자친구, 남자친구.
음악 캠프 할 때만?
네.
아, 좋아.
주말 연인.
제가 약간 거친데 괜찮겠어요?
네, 괜찮습니다.
이제 신지 씨 제 여자친구예요.
네.
진짜요?
네.
어? 뭐야? 지금 카메라 감독님 쳐다본 거야?
아니, 뭐, 뭐 이거 본 거, 여기 본 거예요.
뭐야? 카메라 지금 쳐다본 거야 그럼?
카메라 봐야 방송을 하죠.
나 좀 의심해요.
알았어요, 몽이 씨.
제대로 해요.
알았어요. 일 위 후보 소개해야 돼요.
어휴. 아, 맞다.
네, 이번 주 일 위 후보는요. 이집